와, 얘는 아직까지 살아있어서 다리에 힘을 바짝 세우고 있습니다.
상어 가죽으로 만든 와사비 전용 강판인데
어떻게 다리를 이렇게 다소곳하게 모아서 쪄졌대 얘는?
뾰족하게 솟아 올라온 게 수컷, 동글동글한 게 암컷입니다. 내장과 알이 꽉 찼다 꽉 찼어. 혁명적으로 맛있네요 진짜. 게의 삼 대 천왕 중 하나라고 불리는 털게를 준비했는데요. 털게는 삼월에서 오월까지 봄에 날씨가 따뜻해져야 살이 차올라 제철이 갑각류인데요. 털게가 아직까지 살아있는지 꿈틀꿈틀 거리는 녀석도 있는 것 같아요.
왕밤송이 게라고도 불리는 녀석인데 딱 봐도 털이 삐죽삐죽 나 있는 게 밤송이가 좀 닮기는 했네요. 와, 얘는 아직까지 살아있어서 다리에 힘을 바짝 세우고 있습니다.
털게는 중짜 사이즈로 일 킬로그램에 삼만 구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같은 중짜라고 해도 자연산이라서 털게 사이즈가 제각각이긴 하네요. 매년 털게 조업 상황에 따라 가격이 달라지는데 올해는 그래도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이면은 나쁘지 않은 가격인 것 같습니다. 구매처는 네이버 쇼핑 창원 아재들이고요. 털게는 민물에 깨끗하게 한번 세척해서 찜솥에 센 불로 십오 분가량 젓고 오 분 정도 뜸을 들여서 익혔습니다. 한 마리는 제가 이따가 라면에다가 넣으려고 생으로 빼놨고요. 또 이따가 라면 끓이려고 게 쪘을 때 밑에 나온 물 받아놨습니다. 이런 거 다 안 버리고 하나하나 챙겨놓습니다. 대길이. 털게를 개봉하기에 앞서서 이 테이블에서 털게보다 더 비싼 녀석이 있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 한번 여러분 찾아보십시오. 제가 방송에서 처음 가져온 물건이 있어요. 상어 가죽으로 만든 와사비 전용 강판인데 털게가 일 킬로그램에 삼만 원인데 얘가 오만 오천 원이에요. 너무 비싼 거 아이가? 요, 요만한 게 무슨. 대길이가 와사비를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한번 생와사비를 갈아서 한번 먹어보려고 준비했거든요. 이 손가락보다 짧은 와사비가 요거 세 개 들어있는데 이것도 한 육천 원, 칠천 원 해요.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걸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한번 준비해봤어요. 냄새는 와사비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오히려 그 생밤 냄새인데, 생밤. 껍질은 깔끔하게 손질해서 보내주네요. 손에 힘 딱 빼고 천천히 곱게 한번 갈아볼게요. 곱게. 와, 내가 아는 그 생와사비의 비주얼이 나온다. 생긴 건 시중에 파는 생와사비랑 거의 비주얼이 흡사합니다. 요것도 과연 제품처럼 매울 것인가? 아, 매운데 씁쓸하다 뭔가. 아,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제품 와사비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코를 팍 찌르는 매운맛은 없습니다. 오만 원 주고 샀는데 이건 내 입맛엔 좀 별론데. 반대쪽을 갈아서 한번 먹어보세요. 앞뒤가 맛이 달라요 하시는데, 음, 이 뒤쪽을 먹으니까 그 우리가 평소에 아는 그 와사비 매운맛이 싹 올라오네요. 그리고 떫은 맛도 좀 없어. 뒤를 가는 거였구나. 와사비가 개체마다 랜덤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하시네. 아, 이게 또 맛있는 와사비가 있고 맛이 없는 와사비가 있고 뭐 랜덤이라고 합니다. 서론이 너무 길었다. 빨리 게 열어봅시다. 우리 총 일 킬로그램인데 여섯 마리 이렇게 쪘고요.
어떻게 다리를 이렇게 다소곳하게 모아서 쪄졌대 얘는?
이 껍질을 만져보면 그 우리 옛날 아버지 수염 봤잖아요. 그 따가운 느낌 똑같습니다. 저는 지금 수염이 좀 길어서 이런 따가운 느낌이 안 나요, 제 수염은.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뾰족하게 솟아 올라온 게 수컷, 동글동글한 게 암컷입니다. 암놈 먼저 먹어봅시다. 또 요 딱 열어가.
진짜 내장과 알이 꽉 찼다 꽉 찼어. 오, 이게 자연산이라서 수율이 랜덤이라고 했거든요. 열자마자 그냥 내장의 고소한 향이 확 올라옵니다.
또 위에 입은 좀 잘라내고 내장 싹싹 긁어 모아가 내장만 먼저 보자고요.
와, 내장 여러분 미쳤습니다. 미쳤어. 소주 한 잔 장전 좀 시켜놓을게요. 껄껄껄껄. 게 내장 이렇게 젓가락으로 들고 먹는 게 처음이에요. 음, 엄청 고소해요. 약간 찐밤처럼 그런 고소함이 있는데 단맛은 없습니다. 그 없는 단맛을 고소함이 두 배로 많아가지고 풍미가 엄청 좋아요. 음, 그 식감도 굉장히 뭔가 좀 퍽퍽하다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데 엄청 담백하면서 고소합니다, 게가.
안에 살수율도 한번 보자고요. 암컷인데
살수율이 거의 막 구십오 퍼센트인데 구십오 퍼센트? 안에 있는 내장을 다 빨아먹었는데도 아직 내장이 더 있었어.
간장 살짝 찍어가지고 살에
갈아놓은 꼬치냉이 얹이가 여러 걸음 한입 가겠습니다.
어.
살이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약간 그런 느낌이야. 게르기라고 하죠. 닭 갈비살에 붙어있는 살. 아우, 너무 맛있는데 양이 너무 적다. 계속 근데 쪽쪽 빨아먹게 되는 약간 그런 맛이에요. 다리 안쪽에도 뭐 게맛살 마냥 흰살이 들어있어요. 아우, 맛은 있다.
이번에는 요 숫놈 한번 확인해 봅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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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렸어 게한테. 숫게 내장 상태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와, 얘도 똑같다. 엄청 많아.
오히려 우리 숫게 형님이 내장이 더 꽉 찬 것 같기도 하고 살보다 내장이 더 많은 것 같아.
어, 나 피나? 괜찮습니다. 저는 막 자연 치유력이 높아가지고 좀 있으면 이렇게 감고 있으면 피 멎습니다. 살 깨끗하게 발라먹는 방법이 있더만. 이게 다리를 다 똑똑 끊어 일단. 그리고 이 위쪽에 있는 껍질을 이렇게 삐져내요.
그러면 이렇게 살만 위로 이렇게 쏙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 다리 마디마디로 하나씩 그냥 이렇게 끊어서 쏙 이렇게 빼서 먹으면 된답니다.
음, 너무 맛있는데 게가 작아가지고 조금 너무 아쉽다.
음? 생각보다 살이 막 안쪽에 꽁꽁 숨어있네. 이거 봐, 이거 봐, 계속 나온다 이제.
게 반마리 살 요만큼 긁어 모았는데 얼마 안 되네. 아까 전에 내장 긁어 먹고 남은 껍데기인데 여기에다가 좀 술을 부어가지고 게주 한잔 합시다. 게주. 와, 이거 맛있네. 게 특유의 향이랑 짭짤함이 술에 스며들어가지고 너무 맛있는데요? 돌멍게에다가 돌멍게 좀 만들어 먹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요게 오늘 온 놈 중에 제일 사이즈가 작거든요.
가장 미니미니한 놈도 한번 열어보자.
그래도 내장 하나는 기가 막히게 차있네요. 딱 봐도 그냥 뭔가 점성이 있고 걸쭉해 보이죠?
음, 엄청 담백하고 고소해요. 삶은 밤 먹는 것 같아. 삶은 밤. 내장에다가 한 잔 꼴꼴꼴꼴. 바로 다이렉트 똑딱 갑시다. 똑딱. 아, 안에 있는 내장까지 헹궈가지고 다 먹겠다는 의지지, 의지. 아까 미리 준비해둔 게찐물에다가 라면 하나 끼리 봅시다. 오늘은 일 인 라면이기 때문에 요 양은 냄비에다 끓일게요. 이걸로 빠다구이 같은 요리하면 별로일 것 같나요 하시는데 비추드립니다. 왜냐하면 살이 너무 적어요. 먹을 게 없어서 구울 것도 없어요. 라면 국물이 진짜 기대돼요 하시는데 오늘 게라면에 걸맞게 국물 맛을 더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 요 굴 진짬뽕이란 걸 한번 구매해봤고요. 아까 전에 남겨놓은 우리 안찐 활게 온천욕 시켜놓고, 특이하게 스프가 액체 스프예요. 이거 봐, 걸쭉한 약간 굴소스 같은 게 나옵니다. 크, 맛있는 우리 털게 굴짬뽕 한번 먹어봅시다. 하얀 라면을 제가 꼬꼬면 이후로 처음 먹는 것 같아요. 음? 아, 와, 이거 라면 진짜 맛있다. 게를 넣어서 맛있는 게 아니에요. 와, 이거 라면 자체가 엄청 맛있다. 그리고 면발도 엄청 쫄깃합니다. 우리 그 진라면 면발 쫄깃하잖아요. 똑같은 면을 쓰는 것 같아요. 아, 국물 막 끝내주네 진짜. 이거 이거 막 소주 안 좋았네요. 어, 한잔 합시다. 꼴꼴꼴꼴 갑시다. 똑딱. 아, 라면이 가격이 싸지는 않아요. 네 봉 들었는데 한 오천 원 정도 합니다. 음, 좀 비싸. 새하얀 라면에 새빨간 김치 올려가지고. 음, 미쳤다리 미쳤다리 존마탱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철 털게를 주문해서 한번 먹어봤는데 맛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만 이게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살이 너무 적어요. 그래도 살은 적지만 내장의 맛은 끝내줬습니다. 내장은 양도 많고 맛도 좋았어요. 근데 오늘 털게가 주인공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방금 끓인 이거 굴 진짬뽕, 와, 이거 라면 혁명적으로 맛있네요 진짜. 그냥 이거 한 개만 끓여도 소주 한 병 라면 하나로 그냥 똑딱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물 맛이 끝내줍니다 진짜. 여러분 강추드릴게요. 자, 어쨌든 오늘 대길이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에 더 재밌고 더 맛있는 영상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대박!
안녕.
맛있는 국물에 이 차 갑시다. 이 차. 꼴꼴꼴꼴.